어, 중국에 합작법인 설립한 거.
그로 인해서 좀 많은 사람들이
아두카누맙의 안 좋았던 실패가.
안녕하세요, 원리버입니다. 오늘은 AI 수요와 AI 매출 급증으로 주가도 고공행진을 하고 있고 AI 대장으로서 전 세계의 AI 붐을 갖고 와주신 엔비디아에 대해서, 그리고 엔비디아가 차세대 먹거리 신성장 동력으로 바이오를 뽑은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엔비디아가 투자한 많은 바이오 회사들 중에서 어떤 회사가 국내 기업과 관련이 있고 유사한 사업 모델을 갖고 있는지, 거기에 더불어서 해외 기업들까지 오늘은 좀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내만 제가 설명을 많이 드리니까 해외 궁금하시다고 하신 분들 계셔서 해외도 오늘은 같이 설명을 드릴 거고요. 엔비디아 자체적으로도 바이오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 플랫폼과 비슷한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기업은 어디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바이오니모라는 거대 언어 모델 베이스의 신약 개발 플랫폼을 출시한 이후로 AI 신약 개발 플랫폼, AI 바이오 기업들에 엄청나게 자주 치-, 투자를 하고 있는데요. 올해 삼월 이후로만 세 건을 했을 정도로 AI 신약 개발 플랫폼에 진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는 사실 AI 신약 개발 플랫폼만 보유 중인 게 아니라 AI 의료 바이오 통합 플랫폼인 클라라, 엔비디아 클라라를 보유하고 있고요. 그 클라라 내에 바이오니모라는 AI 신약 개발 플랫폼, AI 의료 디바이스인 홀로스캔, 거기에 이제 유전체 분석 프로그램인 파라브릭스와 imaging 프로그램 모나이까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말 토탈 솔루션을 보유하고 싶어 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데 단연 AI 바이오 플랫폼 중에서도 가장 투자를 많이 한 분야는 AI drug discovery, AI 신약 개발 플랫폼 분야인데요. 첫 번째 투자는 상장사인 리커전에 육백억 원 지분 투자를 하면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는 비상장 기업들에게 투자를 했는데요. 사실 AI 진단이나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들 혹은 그 외에 AI 스타트업들은 대부분 비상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빅테크들 그리고 빅파마들인 대부분 비상장에 투자를 많이 한다는 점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엔비디아가 칠월 리커전에 육백억 원 지분 투자한 건에 대해서는 영상을 이미 찍어 놓았으니까 꼭 한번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간단하게만 요약해서 설명을 드려보자면 리커전은 아이티보다는 바이오가 강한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이며 그렇기 때문에 엔비디아와 상호 보완이 될 수 있는 파트너로 채택이 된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리커전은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 중 바이오가 강한 만큼 임상에 진입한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많은데요. 현재로서만 해도 한 다섯 개에서 여섯 개 정도 있다라고 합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이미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으로서의 유효성이 확보된 만큼 파트너사로는 로슈와 바이엘과 같은 빅파마들이 있습니다. 그러한 점을 기반으로 했을 때 엔비디아도 바이오가 부족하니 연구개발 능력이 있으면서 아이티도 어느 정도 있고 파트너사들이 크기는 하지만 너무 많지 않은 기업을 선택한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칠월 이후에 투자한 두 개의 비상장 기업들은 바이오보다는 아이티가 강한 기업들로 아직은 비상장이지만 정말 유의미한 표적으로 신약 개발 플랫폼을 구축하고 있던 기업들이었습니다. 제네시스 테라퓨틱스는요, 저분자 화합물을 중점으로 하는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이고요. 블랙락과 같은 대형 기업들도 투자한 바가 있습니다. 그 이후에는 슈퍼루미널 메디슨스의 시드 펀딩에 투자를 했습니다. 시드 펀딩은 정말 완전 초초기 단계의 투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올해 들어서 있었던 시드 펀딩 중에서 이 위의 규모였을 정도로 정말 좋은 펀딩이었다. 그런데 슈퍼루미널 메디슨스가 타겟하는 치료제는 지피씨알이라고 하는 G프로틴, G단백의 큰 분류인데요. 지피씨알 내에는 지엘피 원 그리고 지아이피와 같은 당뇨 치료제이자 비만 치료제들의 타겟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망하다고 알려져 있는데 지피씨알 타겟 치료제들이 시장성도 좋고 개발하기 좋은 반면 생각보다 구조가 많이 알려져 있지 않아서 신약 개발이 되지 않은 분야도 많다라고 합니다. 그런 걸 고려해서 지피씨알 타겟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인 슈퍼루미널 메디슨을 투자한 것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이로써 엔비디아는 AI 신약 개발 플랫폼인 바이오니모를 더더욱 강화시켜줄 수 있는 상황이 되었네요.
그런데 여기서 또 아실 수 있는 점은요. 빅테크 혹은 빅파마라고 하더라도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지분 투자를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해졌고요. 각 기업마다 장단점이 있으며 특화된 분야가 다르기 때문에 앞으로 한동안은 이런 식의 몸집 키우기가 계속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고, 파이를 다 나눠 가진다기보다는 파이가 커지며 다 같이 성장하는 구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기다리셨던 국내 관련 기업과 해외 관련 기업 말씀드려보겠습니다. 그럼 엔비디아 그 자체부터 좀 비교를 해볼게요. 엔비디아 클라라는 플랫폼은 말씀드렸다시피 AI 신약 개발 플랫폼인 바이오니모와 유전체 분석인 파라브릭스, 그리고 홀로스캔, 그리고 등등 정말 다양한 서비스를 구성하고 있는 플랫폼인데요. 엔비디아 클라라와 가장 비슷한 국내 관련 기업은 신테카바이오가 있겠습니다. 신테카바이오도 엔비디아와 마찬가지로 아이티가 강한 클라우드 회사인데요. 엔비디아는 말 그대로 클라우드 회사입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클라우드 서비스로 이 AI 신약 개발 플랫폼 그리고 의료 플랫폼을 성장시킬 거라는 의지를 보여준 바가 있었는데요. 신테카바이오도 클라우드 서비스를 최근에 론칭한 바가 있고 슈퍼컴퓨터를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기업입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옛날에는 유전체 분석 관련 플랫폼도 보유하게 되었다라는 점, 한국전자통신연구원인 이티알아이의 유전체 분석 플랫폼이 신테카바이오 산하에 있기 때문에 그 부분도 나중에는 시너지가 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리커전인데요. 리커전의 경우 아이티보다는 바이오가 강한 기업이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국내에서는 파로스아이바이오와 비슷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파로스아이바이오는 국내에 최근에 상장된 기업인데요. 파로스아이바이오는 상장 전부터 임상에 진입한 파이프라인이 있었을 만큼 바이오가 특화되어 있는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입니다. 최근에 엔비디아의 바이오니모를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각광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뿐만이 아니라 파트너십도 많이 늘어나고 있으며 아무래도 연구개발을 잘하는 신약개발 플랫폼 기업이기 때문에 신약개발 쪽으로 좀 고공행진을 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가 있습니다.
이틀 전에는 존스 홉킨스 대학과 백혈병 연구를 또 같이 진행한다라고 하면서 정말 좋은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기업 정말 다른 기업입니다. 아이티가 강한 신테카바이오 그리고 바이오가 강한 파로스아이바이오, 가고자 하는 길이 다르며 사업이 다르기 때문에 같이 가져가는 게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외에 엔비디아가 투자한 비상장 기업 두 기업들인 저분자 화합물, small molecule이 강한 제네시스 테라퓨틱스의 경우에는 단연 국내에서는 보로노이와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로노이도 표적 치료제, 그 중에서도 저분자 화합물 표적 치료제를 개발하는 기업이고 AI 신약 개발 플랫폼이 워낙 잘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체적으로도 연구 개발을 하지만 이미 AI 신약 개발 플랫폼으로 도출해낸 후보 물질을 다수 라이센스 아웃한 이력이 있고요. 이제는 항암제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야까지 추가적으로 라이센스 아웃 가능성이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분자 화합물은 아무래도 보로노이가 우리나라에서는 대장일 수밖에 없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두 기업 모두 저분자 화합물이기는 하지만 슈퍼루미널은 지피씨알이라는 특정 타겟, 특정 단백질 분류와 pathway만을 보고 있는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인데요. 제이더블유 중외제약 같은 경우에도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이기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스탯과 더블유엔티라는 경로의 특정에서 더더욱 screening을 많이 하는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기업 중에서는 슈퍼루미널과 가장 비슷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두 기업 모두 펩티드, 뭐 단백질 유사구조 화합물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관련 기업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제는 궁금해하셨던 해외 기업으로 가보겠습니다. 제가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글로벌 대장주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던 슈뢰딩거는 엔비디아의 플랫폼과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신테카바이오, 슈뢰딩거 모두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으로서 아이티가 더 강한 기업이기 때문에 엔비디아 클라라와 슈뢰딩거가 가장 비슷한 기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리커전의 경우에는 바이오가 더 강하며 이미 임상에 진입한 파이프라인이 많기 때문에 엑사이언티아와 비슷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엑사이언티아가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들 중에서는 최초로 자체 발굴 플랫폼의 임상 진입을 성공시킨 기업이기 때문에 리커전보다도 기존에는 앞서 있었던 기업입니다. 그리고 엑사이언티아는 지금 파트너십을 정말 많이 체결한 기업인데요.
사노피나 비엠에스와 같은 빅파마와 개발 중이고 바이오텍과도 다양한 파트너십을 한 바가 있습니다. 엑사이언티아가 정말 전형적으로 AI 신약 개발 플랫폼으로 도출한 후보 물질이 임상에 진입한 전후 계약금 차이가 큰 기업입니다. 계약금 규모가 열 배 정도 차이 나니까 AI 신약 개발 플랫폼 유효성 확보되면 얼마나 가치가 올라갈 수 있는지 아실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는요, 비상장 기업인 제네시스 테라퓨틱스와 비슷한 기업으로는 pre 아이피오 단계, 제네시스 테라퓨틱스보다는 상장을 조금 더 일찍 할 수 있을 것 같은 아톰와이즈를 선택했습니다. 아톰와이즈도 사노피와 십억 이천만 달러 규모의 AI 기반 저분자 화합물 신약 후보물질 발굴에 대한 계약을 체결한 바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후보물질을 identify하고 합성하고 선도물질을 도출할 계획까지 보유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가장 저분자 화합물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인 제네시스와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톰와이즈도 저분자 화합물 쪽에서는 정말 선두 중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펀딩을 정말 많이 받았고 pre 아이피오 단계에서도 인기가 많은 기업이기 때문에 조만간 상장하지 않을까 싶네요. 마지막으로는 최근에 투자한 슈퍼루미널 메디슨스인데요. 슈퍼루미널 메디슨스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지피씨알이라는 확실한 타겟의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입니다. 그리고 일본 상장사 중에서 헵타레스 테라퓨틱스의 모회사인 소세이 그룹이 지피씨알 타겟 신약 개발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피씨알 신약 개발을 진행 중인 바가 있는데요. 소세이 그룹의 소세이 헵타레스는 이미 제넨텍과 지피씨알 표적 신약 발굴에 대한 제휴를 맺은 바가 있기 때문에 소세이 그룹의 지피씨알 신약 개발 플랫폼 나쁘지 않다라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소세이 그룹 자체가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기는 해서 그냥 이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AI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들, 그리고 그 신약 개발 플랫폼 기업들이 더더욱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AI 대장 기업이자 글로벌 아이티 기업인 엔비디아조차 AI 신약 개발 플랫폼인 바이오니모를 개발했고, 바이오니모를 출시한 이후부터 지금 칠월부터 팔월까지만 세 건의 지분 투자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렇다라는 것은 AI 신약개발 플랫폼 혹은 AI 바이오 쪽이 앞으로도 정말 성장을 많이 할 수 있는 분야라는 거 모두 다 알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국내 관련 기업들 그리고 해외 관련 기업들까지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견해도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좋아하시는 기업이 나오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조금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AI 시대가 오는 그때까지 화이팅!